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믿기 어려울 겁니다. BMW 9월 프로모션 최대 할인이 무려 3,400만원입니다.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BMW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특히 전기차 i7 할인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런 기회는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죠. 1위는 i7 eDrive 60M 스포츠 24년식입니다. 정가 2억 1,410만원에서 3,400만원 할인 실구매가 1억 8,010만원 할인율 15.9%, 2억 넘는 차에서 3,400만원이 깎인다니 미쳤죠. 2위는 i7 eDrive 50M 스포츠예요. 정가 1억 8,170만원에서 3,000만원 할인 실구매가 1억 5,170만원, 할인율은 더 높은 16.5%입니다. 3위는 i7 eDrive 50M 스포츠 리미티드 정가 1억 6,610만원에서 2,700만원 할인 1억 3,910만원 할인율 16.3%, i7 모델들이 모두 15% 넘게 할인 중이에요. 플래그십 전기차에서 이 정도 할인은 정말 놀라워요. 4위는 752 xDrive 25년식 정가 2억 110만원에서 2,300만원 할인 1억 7,810만원 할인율 11.4%. 5위는 752 xDrive M 스포츠 25년식 정가 2억 410만원에서 2,300만원 할인 1억 8,110만원 할인율 11.3%. 상위 5개 모델 모두 7시리즈 i7 같은 플래그십이에요. 이런 고급 라인업을 대폭 할인해주는 건 이례적이죠. 세 시리즈 투어링은 900만원씩 할인됩니다. 320i 투어링 6,140만원에서 5,240만원으로 320i Touring M 스포츠 6,410만원에서 5,510만원으로 320d 모델들도 900만원 할인 중이에요. 5 시리즈도 파격적이죠. 520i 6,980만원에서 850만원 할인하여 6,130만원, 520i M 스포츠 7,430만원에서 700만원 할인하여 6,730만원, 7 시리즈 세단도 대박입니다. 740i xDrive M 스포츠 1억 5,070만원에서 1,600만원 할인하여 1억 3,470만원, 더 높은 트림은 1억 7,600만원에서 1,900만원 할인하여 1억 5,700만원. SUV도 놓칠 수 없어요. X1 시리즈는 800만원 할인, X1 sDrive 18D X라인 5,910만원에서 5,110만원으로 X1 sDrive 18D M 스포츠 6,390만원에서 5,590만원으로 X1 xDrive 20i 모델도 800만원 할인, X가는 1,000만원 할인, X2 xDrive 20i M 스포츠 6,930만원에서 5,930만원, 5천만원대에 BMW SUV를 살 수 있다니 놀라워요. X4도 1,000만원 할인, X4 xDrive 20i X라인 CI 7,220만원에서 6,220만원, X4 xDrive 20D M 스포츠 8,100만원에서 7,100만원, 대형 SUV X7은 1,400만원 할인, X7 xDrive 40D 7인승 1억 5,090만원에서 1억 3,690만원, 1억 3천만원대의 플래그십 SUV라니 정말 메리트 있죠. 할인율 정리하면 i7 eDrive 50M 스포츠 리미티드 16.5% 최고, i7 eDrive 60M 스포츠 15.9%, X2 xDrive 20i M 스포츠 CI 14.4%, 320i 투어링 CI 14.7% 순이에요. 왜 이런 대폭 할인이 나왔을까요? BMW가 갑자기 착해진 게 아니에요. 첫째, 재고 정리입니다. i7 같은 전기차 초기 판매가 저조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전기차 시장이 아직은 내연기관만큼 크지 않죠. 법인 고객은 추가 혜택이 더 있어요. 7 시리즈 법인 구매 시 기본 할인 300만원 추가, 2% 추가 할인 가능, 740i xDrive M 스포츠 CI 기본 1,600만원 법인 300만원 2% 실구매 1억 3,170만원대, 752 xDrive 시리즈도 기본 2,300만원 법인 300만원 4-5% 추가 할인 시 1억 6,800만원대 가능. 하지만 지금은 할인폭이 워낙 커서 할부보다 리스가 더 유리할 수 있어요. 할인율 10% 넘는 모델들은 구매를 추천합니다. 이 프로모션은 9월 30일까지 9월 계약 시 빠른 출고가 가능한 조건입니다. 물론 준비된 수량이 모두 소진되면 정상가로 계약하셔야 하니 상담 신청부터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BMW를 꿈꿔왔다면 망설일 시간 없어요. 상담 신청을 하실 분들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BMW 구매 실사례, 옵션 추천, 색상 비교 준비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시 만나요. 안녕!